풍화가 서강에 뉘어 피어 기억은 목구멍에 울컥 쏟아져 중독된 일상은 살금살금 죽여 다 벗은 내 운이 쓰러진 채 빛나는 밤. 늦은 밤 우리는 뭉게뭉게 모여 모두 완전한지 묻고 또 물었네. 우리 모두 겁을 먹고 벌벌 떨어 결국 갈 수 없었던 그 골목 그 도시로. 그 도시로. 어둑어둑 해가 지고 불이 켜지면 구토 악취 흘러넘쳐 낡은 도시들 작은 성냥갑을 힘껏 끌어보면 그래 이제 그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난 두렵지 않아. 더 두려워하지 않아.
대리석 화단 터지라. 더 두려워하지 않아. 비석위 나의 이름도 더 두려워하지 않아. 시끄러운 수탉 무리들 자 이제 다 온 거야. 이골 목끝 터지라.
신도시였습니다. 스크린어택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전국에 계신 인디053 <laughs> 애호인 여러분, 대구 인디 음악의 팬들 여러분, 신도시 애호인 여러분들, 관람과 청취 감사드립니다. 다음 노래 마닐라.
부딪히며 기울어지고 빙빙빙 끝없이 늘 같은 자리 돌아오네. 난파선 위 구조 신호에 흔들리는 잔을 채워 차갑게 지금 밥을 먹네. 멈춰서서 불을 켜고 무력한 당신 날 밤 사라진 불빛을 보내 벗어나지 못한 끝내 벗어나지 못할 외로움 불을 켜고 식은 밤을 마시며 춤을 추었네. 밤을 새우며 춤을 추었네. 불을 켜고 또 눈을 감았네. 일렁이는 불빛을 따라 저봐도 우린 그곳을 빠져나올 수가 없었네.
그 섬. 마닐라였습니다.
네, 신도시 분들의 무대 만나봤습니다. 팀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작년부터 결성해가지고 활동하고 있는 대구의 신인 밴드 신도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팀명과 동명의 곡인 신도시랑 마닐라 두 곡 들려주셨는데요. 곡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도시를 찾아가는 이 고리타분한 동네를 떠나 어딘가에 있는 신도시를 찾아 떠나고픈 마음을 격렬한 <laughs> 음악에 담아봤습니다. 도망가고 싶은 노래 그런 겁니다.
마닐라는
마닐라는 <laughs> 야 이런 또 마닐라는 외로움의 바다에 빠져 난파선에 빠져 있다가 그 폭풍우가 치고 파도가 치고 해서 그 배가 점점 가라앉는, 그래서 외로움에 잠식되는 느낌을 내고자 했습니다.
에너지가 대단했는데요. 사실 신도시는 활동 초기부터 대구 인디씬에서 화제가 됐던 팀이라고 하네요. 각자 다른 장르, 다른 밴드에 몸담고 계셨던 분들인데 혹시 원래 각자 어떤 음악을 하셨는지 <laughs> 너무 힘들어 보이십니다. 여러분 박수와 함성 좀 부탁드릴게요.
예, 드럼을 치고 있는 정성훈이라고 합니다. 전에 마치킹스라는 밴드를 굉장히 오래 했고요. 영국 음악 좋아해서 그런 것들 계속 추구하다 보니 현재에 이르렀네요. 그래서 좋은 멤버들이랑 같이 좋은 음악 하고 있습니다.
멤버 소개하는 겁니까 지금?
아니, 네 옛날에 뭐 했는지 얘기하면 돼.
아, 예전에 예, 펑크락 밴드를 오래 했었고요. 그래서 제돈이 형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예, 우리 재작년에 처음 시작했죠. 예, 그때 예, 의기투합하여 만든 밴드가 예, 신도시고요. 예, 흐름이라는 솔로 프로젝트도 했었습니다. 예, 굉장히 우울한 음악을 했었는데 예, 이제 모태는 뭐 펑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같이 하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저는 예전에 클린업 트리오라는 밴드를 했었고요. 도노반과 제3행성이라는 이름으로 포크 음악도 했었고요. 마치 킹스에서 베이스도 쳤었고 극렬에서 기타도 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신도시라는 밴드에서 재밌게 음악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다양한 팀에서 활동을 하셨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약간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펑크로 의기투합하게 됐는데 혹시 뭐 결성하게 된 배경이나 계기가 있을까요?
재밌으니까 했죠. 뭐 원래 마치킹스라는 밴드가 이런 얘기 꼭 해야 되나 여기서? <laughs> 네, 뭐 마치킹스라는 밴드가 해체돼서 정성훈이랑 저랑 할 거 없어가지고 제가 음악 학원 하고 있습니다.
스킵할까요? <laughs>
그래서 놀러 와가지고 둘이 놀다가 이것저것 하다가 백준우라는 걸무를 만나서 아, 이건 이대로 넘길 수가 없구나 해서 밴드를 만든 게 신도시입니다.
앞으로 활동 계획에 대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크게 없고요. 일단 앨범 지난해 EP 냈었고 5곡짜리 EP를 내서 이번에 인디053에서 좀 협찬해달라고 그래 4장 협찬했습니다. 들을만 하니까 무슨 로그인인가 뭔가 하면 뭐 사은품 준다 하더라고요. 거기 저희 CD가 있습니다. 로그인 열심히 하셔가지고 한 장 받아가세요. 내셨고 원래는 3곡짜리 EP를 준비 중입니다. 준비 중이고 뭐 다른 뭐 계획은 언제나 없었기 때문에 재밌게 이렇게 하는 게 목표이자 미래이자 계획입니다.
멋진 말이네요. 한 말씀.
뭐 음악적 계획이라기보다 체력 보전하는 게 가장 큰 계획이죠. 저희 좋아하는 음악 당연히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힘들어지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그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을 잘 헤쳐나가면 음악은 자연스럽게 하는 거죠. 네. 어떤 건강이나 그런 것들 챙길 계획입니다.
계속 질문을 드리기가 뭔가 <laughs> 조심스러워지는데요. 마지막 한 가지만 질문 더 드릴게요. 신도시의 음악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우울한 댄스.
한 분씩 그러면 <laughs> 넘어간 김에 한번 센스를 발휘해 주시죠.
자기 만족입니다.
열심히 하자, 즐겁게 하자입니다.
네. 마지막 곡을 끝으로 신도시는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북회귀선, 이 곡 어떤 곡일까요? 하지 말까요?
북회귀선은 이번에 나온 독실한 사람의 5번째에 실려있는 노래로 아주 좋은 노래입니다. 좋은 노래이고요. 음악 하면서 아쉬웠던 그런, 저희가 나이가 이제 꽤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느껴지는 그런 것들을 되게 진솔하게 가장 솔직하고 은유 없는 노래입니다. 들어보세요. 뭐 성우가 할 말이 있다네.
어떤 그 하늘에 아름답게 빛나고 있는 별이 있죠, 그죠? 근데 잡을 수는 없습니다. 잡을 수 없지만 여전히 별은 아름답게 빛나고 있어요. 그래서 잡을 수 없지만 또 잡고자 노력하는 어떤 그런 눈물겨운 스토리랄까, 그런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 네.
준비를 했네. 됐다, 이제.
인터뷰 얼른 끝내고 마지막 곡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도시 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난 우주로 가려 저 별을 넘어 이 어둠 너머로 너절한 머릿속 어딘가엔 아직 꿈 다시 돌아갈 수 없어. 난 오늘 밤 유난히 긴 밤일 거야. 어쩌면 이게 마지막일 텐데 취하던 밤의 노래가 끝나면 다시 돌아가네. 모두 돌아가네. 다른 아침으로. 많은 꿈을 이뤘네. 모두 떠나던 밤에 쉽게 구겨버렸던 어쩌면 나의 모든 걸 다시 또 돌아와도 그것밖에 없었어. 바보 같던 그 밤을 그건 나의 모든 걸. 많은 꿈을 이뤘네. 모두 떠나던 밤에 쉽게 구겨버렸던 어쩌면 나의 모든 걸 다시 또 돌아봐도 그것밖에 없었어. 바보 같던 그 밤들, 그건 나의 모든 걸. 나는 꿈을 잃었네. 모두 떠나던 밤에 쉽게 구겨버렸어. 어쩌면 나의 모든 걸. 나는 꿈을 잃었네. 모두 떠나던 밤에 쉽게 구겨버렸어. 어쩌면 나의 모든 걸.